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대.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이 부활주일 아침에 기쁨과 소망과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반가우면 한국교회는 다 어느 교회를 가든지 공통적으로 인사하는 것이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래서 이건요, 얘기 안 해도 어디 가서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해요. 제가 설교하다가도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하잖아요. 그냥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건요, 이 서양 미국 교회 가서 얘기해봐야 안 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할렐루야 그러지 아멘이라고 대답을 안 하거든요. 그건 한국식 인사 방법이고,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 시대 때부터 교회가 전통적으로 해온 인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잊어버리셨죠? 그게 뭐냐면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인사받는 쪽에서 알레소스 아네스티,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단어가 딱 세 개예요. 근데요, 우리 나중에 천국 갔을 때에 세계 모든 민족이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그러면 뭔 말이요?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그래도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그러면 우리가 알레소스 아네스티 이 정도 인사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빨리 외우십시오. 그래서 지금 옆에 쳐다보고 인사하실 텐데 좌우 옆을 보시면서 한 사람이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남자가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그러면 여자들은 알레소스 아네스티 이렇게 인사하시는 겁니다. 좌우를 바라보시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했다. 정말로 부활했다. 이게 초대교회 인사였어요. 하루에 수십 번 만나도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모이면 모든 대화의 중심이 골프가 아니라 부활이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날 교회들이 주일날 모이는 이유가 왠지 아십니까? 안식 후 첫날 예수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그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지금까지 교회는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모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영원한 승리와 소망과 생명의 시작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빈 무덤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불교는요, 이 고승의 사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죽어서 다 태웠을 때에 그 몸에 사리가 많이 나오면 고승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 태웠는데 사리가 안 나오면 땡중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사리가 그렇게 인생에 중요한 겁니까? 유교에서는요, 묘자리가 중요합니다. 공자의 묘도 중요하고 조상의 묘자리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좌청룡 우백호 해가면서 이 묘자리를 잘못 쓰면 자식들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묘자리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공자의 묘가 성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모의 묘자리, 조상의 묘자리 잘못돼서 세상에 자식이 안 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기독교의 소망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빈 무덤으로부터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빈 무덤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장차 우리들도 우리가 죽어 땅에 묻혀 있을지라도 그 자리는 예수님의 무덤과 똑같은 빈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지난 2월 21일 날 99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참 대단한 증인이셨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평상시에 자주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뉴스를 통해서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가 죽었다라는 소식을 신문에서 보게 되거든 믿지 마십시오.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주소를 천국으로 옮겼을 뿐입니다. 아멘. 이게 부활신앙이에요. 이게 우리는 나이가 들면 잘 안 들리고 잘 보이지도 않고 건강도 쇠약해져 갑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씩 천국으로 조금씩 옮겨다 놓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하나님이 오라 하실 때에는 기쁨으로 우리의 주소지를 천국으로 옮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면 누가복음 24장 1절의 말씀의 시작은 안식 후 첫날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날에 안식 후 첫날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새벽에 찾아가게 됩니다. 두 여인은 예수님의 시체에 부을 향품을 가지고 갔습니다. 이른 새벽 시체에 부을 향품을 가져갔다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하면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었다는 것입니다. 시체 만나러 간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 여인들은요, 이 누가복음에는 안 나와 있지만 마가복음에 보면 그 여인들이 서로 새벽에 가면서 대화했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원래 여자들이 겁이 없습니다. 새벽에 무덤 가는 것은 여자밖에 없어요. 항상 귀신 영화 나오면 남자 귀신 보셨습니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두 여인이 새벽에 무덤으로 가면서 대화한 게 뭐냐면 예수님 문 앞 그 돌, 그 무덤 앞에 막혀 있는 큰 돌, 이 돌은요 남자 두어 서너 명이 들 수 있는 돌도 아닙니다. 이거는요 수많은 장정들이 밀어야 겨우 열리는 문입니다. 돌입니다. 아니 낮에 가면 남자들이 좀 있다고 칩시다. 새벽에 여자들이, 이거 보면 여자들이 참 무모한 것 같아요.
새벽에 그 돌을 누가 옮겨줄까 이런 걱정하고 그러면서도 손에 향품을 들고 믿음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는데 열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돌은요, 사실 여인들은 무모하게 갔지만 절대로 인간적으로 옮길 수 없는 돌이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거기는 벌써 병정들이 지키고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을 혹시나 훔쳐갈까 봐 그 무덤에 돌을요 실링을 해서 빌라도가 도장을 꽉 찍어서 절대로 4일 동안 못 열게 한 돌이 바로 예수님의 무덤돌이었어요. 거기에 대한 기록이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예수님 살아났다는 소식 소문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돌을 막아놓고 시멘트로요 땅 막아놓고 인봉을 빡빡 찍어놨기 때문에 절대로 안 열어주는데, 여자들은요 믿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서 열려있는 무덤을 보고 세마포가 개켜 있었어요. 여러분, 시체가 훔쳐가면 누가 세마포 벗겨서 잘 개어놓고 시체 훔쳐갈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도 여인들은 절대로 예수님이 살아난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두 천사가 와서 어찌하여 너희들이 여기서 울고 있느냐? 그렇게 예수님이 음성을 들려줬는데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 동산지기입니까? 시신 훔쳐갔으면 내놓으세요. 우리 좀 가져가게. 들려줘도 몰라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이 여인들이 믿음이 있는 자들입니까? 없는 자들입니까? 믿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부활하지 않았다고 믿었고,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시신의 향유는 부을 수 있으리라고 믿고 새벽에 갔어요.
어쩌면 우리들은 이 여인의 못지않는 의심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내가 보지 않고는, 내가 만지지 않고는, 어쩌면 어렸을 때부터 평생 예수 부활의 소식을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가 아닌가 아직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아침 의심 많은 두 여인을 찾아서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신 것처럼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을 두드리셔서 여러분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먼저 본문 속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빈 무덤으로부터 시작된 역사의 두 소문입니다. 빈 무덤에 대한 병정들의 상황 보고서는 이렇습니다. 3일째 되던 새벽 시간 미명에 지진이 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는 무덤의 돌이 움직여 굴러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니까 세마포는 개켜 있고 시신은 없어졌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여기서부터 인류의 모든 소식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예수님의 시신은 없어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교회 지도자들은 병정들에게 돈을 주고 제자들이 훔쳐갔다, 예수는 죽었을 뿐이다, 그러한 증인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소문은 예수는 죽으셨다가 말씀의 약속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부활의 증인이다. 이 두 가지 소식이 예수님의 빈 무덤이라는 팩트 속에서 시작된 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이야말로 우리의 참 소망의 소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제자들이 조작한 연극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그는 죽었다라고 증거했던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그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자기의 죽음이 가까울수록 역사의 모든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부활했다라는 증인이 됐던 사람들은 그들이 두려움에서 용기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었고, 또 세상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고, 그들이 죽음이 가까울수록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처럼 두려워하지 마라, 나 서울 이 천국으로 이사가는 것이다. 확신과 소망과 기쁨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택하듯인지 한 가지가 여러분의 믿음이 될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호흡 있는 날까지 담대하게 예수 부활의 증거로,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불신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인의 불신앙. 믿는 자 있는데 못 믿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창조주는 믿겠는데 예수 부활은 못 믿겠습니다 하는 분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공생애 기간 동안 내가 죄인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부활을 단지 먼 미래에 이루어질 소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의 불신앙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요한복음 11장에 나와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 오라비가 나흘 전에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셨을 때 예수님 붙들고 울면서 얘기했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내 오라비가 다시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믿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우리 오라비가 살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믿음입니까? 불신앙입니까? 부활에 대한 말씀을 믿기는 믿는데 먼 훗날, 오늘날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의 불신앙이 많습니다. 오늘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권력과 내 물질과 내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은 먼 훗날에 있을 인슈런스입니다. 지옥에 갈까봐, 먼 훗날에 도움이 될까봐 예수를 믿는 거 아닙니까?
오늘의 삶 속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변화시키시고 나와 동행하심을 믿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죽은 자의 말씀이 아니라 부활하신 자의 살아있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덤이 비었기 때문에 우리는 빈 무덤으로부터 전하여져 온 2000년에 예수는 죽었지만 속이는 스토리다, 부활은. 아니면 예수 부활하셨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택하셔야 됩니다. 예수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죽음의 날이 가까울수록 그날에 하나님 나라로 이사가는 것을 담대히 여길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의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이 땅 위에 오는 것은 다 하나의 문으로 옵니다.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 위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일생을 살고 죽는 문은 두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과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는 영원한 불못, 꺼지지 않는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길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부활의 신앙을 믿는 자는 우리 주님과 더불어 영원한 생명과 새 나라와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빈 무덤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주신 축복은 모든 두려움과 눈물과 고통으로부터의 자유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여인이 예수님의 시체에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가서 뿌리려고 하는 마음은 좋았지만 사실 이 여인들은 예수를 잃은 슬픔과 또 무덤의 문을 누가 옮길 것인가라는 걱정으로 가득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이 모든 슬픔과 걱정을 다 씻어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 세 번이나 모른다라고 저주하며 부인했습니다. 닭이 울 때 통곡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죄책감을 가지고 회개했지만 그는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만약 주님을 다시 못 만났다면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주님의 부활은 그의 모든 것을 덮어주시고 한 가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로 모든 것을 다 씻어주셨습니다.
제자들 모두가 다 나도 예수와 함께 했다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까봐 문을 걸어 잠그고 다락방에 다 숨어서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과 담대함과 용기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요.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졌다면 어떠한 두려움과 어떠한 죄책감과 어떠한 절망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하게 되시고 담대하게 되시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류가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따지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째는 죄입니다. 모든 괴로움의 문제는 죄입니다. 어제도 우리 교회 집사님과 함께 아침에 기도하며 같이 이야기했는데 참 우리 교회에서 모범적으로 기도 생활하고 말씀 생활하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부족하기 때문에 갖는 그 두려움입니다. 그 걱정입니다. 그러나 오늘 부활의 주님, 특별히 이 죄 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다 죽으시고 살아나심을 믿으시고 우리들도 지금까지 어떠한 죄의 억눌림에 있든지 간에 자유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부활의 축복입니다. 또 하나, 인간을 괴롭히는 것이 죽음의 문제입니다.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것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죽음의 문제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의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요, 행복은 우리 인간적인 힘으로 노력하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행복 전도사로 알려진 분이 있습니다. 최윤희라는 분입니다. 작가이시고 방송인이셨습니다. 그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20여 권의 행복에 대한 책을 쓰셨습니다. 딸들아, 7번 넘어지면 8번 일어나라. 밥은 굶어도 희망은 굶지 마라. 너무 멋지잖아요. 책 제목이 베스트셀러입니다. 그 다음에 행복 전도사 최윤희의 희망 수업, 이거 들어라. 희망과 행복을 가질 수 있다. 이러한 책을요 20권 썼어요. 근데 이 여인이 2012년도, 2013년도에 남편과 함께 모텔에서 자살했습니다.
여인이 유언을 남겨놓은 것을 이렇게 읽어보니까 행복에 대한 이야기, 희망에 대한 이야기는 자기의 이상이랐다는 이상이요. 근데 자기의 현실은 육신이 아프고 괴로운 거예요. 부딪히는 문제에 방황 속에 자기 어찌 헤어나올 길이 없는 거예요. 현실과 이상, 사람들 앞에서는 희망 가지세요, 행복하세요, 그리고 돌아서면은 아픔과 고통 속에 이 갭이 너무 커서 도저히 살 길이 없다. 그래서 혼자 죽으려고 했는데 건강한 남편이 같이 죽자 그래가지고 같이 죽었대. 등신이죠. 죽으려고 하면 말려야죠. 같이 죽는 게 사랑 아닙니다. 여러분, 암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행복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죄와 죽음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데 어떻게 행복하겠어요? 이 자유함은 어디에 있냐면 딱 한 군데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의 부활에 우리의 소망과 기쁨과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의 변화는 예수 부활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우리들도 다 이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면서 언제까지 두려워하고 언제까지 좌절하고 언제까지 여러분의 삶을 실망하시고 낭비하시겠습니까? 변화합시다. 그리고 우리들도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